개그우먼 박나래가 수위 높은 발언으로 성희롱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그가 출연 중인 대표 예능 MBC 나 혼자 산다에도 파장이 일고 있다. 25일 나 혼자 산다 공식 홈페이지의 시청자 의견 게시판에서는 시청자들이 박나래의 하차를 요구하는 내용의 다수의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 시청자들은 박나래씨 하차를 요구합니다. 박나래씨 실망입니다 등의 제목으로 글을 올리며 박나래의 하차를 요구하고 있다. 이는 최근 불거진 박나래의 성희롱 논란에서 비롯됐다. 나 혼자 산다 측은 아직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다. 지난 23일 공개된 스튜디오 와플의 공식 유튜브 채널의 헤이나래 2회 영상에서 박나래는 장난감 체험 과정에서 인형의 신체를 잡아당기며 성적인 묘사를 하고 수위 높은 발언을 이어가 문제가 됐다. 39금 못된 손감당 불가. 수위조절 대실패라는 제목의 해당 영상에서 박나래는 암스트롱맨이라는 늘어나는 인형을 소개하며 너무 뒤가 티 아니냐. 너무 와이다. 아, 그것까지 있는 줄 알았지 등의 아슬한 발언을 이어갔다. 박나래는 안 되겠다. 너무 팬티만 입고 있어서 부끄러워서 이렇게 있어야겠다며 인형의 손으로 인형의 신체 주요 부위를 가리는가 하면 어디까지 늘어나지? 라면서 인형의 팔을 길게 늘려 다리 사이에 집어넣었다. 이에 당황한 헤이진이는 방금 25금 아니냐며 박나래를 말렸다. 그럼에도 박나래는 그게 아니고 어디까지 늘어나나 보려고 한 거다. 우리도 가끔 이런 거 하지 않냐며 다리 사이에 팔을 넣어 운동하는 듯한 동작을 선보였다. 박나래의 해명 장면에 제작진은 대충 순수한 의도였다는 뜻이라는 자막을 썼지만 네티즌들은 이번에는 선을 많이 넘었다. 남자를 성적 대상화하겠다는 거냐면서 비판의 목소리를 제기했다. 이에 제작진은 썸네일을 교체하는 등 대처에 나섰으나 논란이 사그라들지 않자 결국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했다. 그리고 2회 영상 관련하여 구독자분들께 실망감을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제작진의 과한 연출과 캐릭터 설정으로 출연자분들께 피해를 드린 점에 대해서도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라며 구독자분들이 주신 의견을 겸허히 받아들여 2회 영상은 재검토 예정이며 앞으로 공개될 영상 역시 제작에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사과의 뜻을 전했다. 제작진의 사과에도 비판 여론이 이어지는 가운데 논란의 당사자인 박나래는 아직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